예, 안녕하세요. 수니다육엔 자매라꾸 화분입니다. 오늘은요, 특별하게 이렇게 만두, 김치 만두를 이렇게 푸짐하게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가족이 모여서 그냥 우리 식구들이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려고 이렇게 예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쁜 손, 고운 손으로 이렇게, 그죠? 만두들 예쁘게 만든, 예쁜 딸 낳아서 예쁘게 키우고 있잖아요. 그죠? 송편이고 만두고 예쁘게 이렇게 물 발라가면서 <laughs> 만들어야 예쁜 딸도 낳는다고 하잖아요. 이거 봐요. 얼마나 예뻐요. 빵빵하게. 그리고 김치를 많이 들어가서 고기랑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칼칼하게 잘 만들어요. 여기 우리 막내가 선수거든요. 손만, 예. <laughs> 손만 포즈로. <laughs> 요거는 우리가 만드는 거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쪄서 만들면 빵빵해지고 반들반들하답니다. 이렇게 겨울이 되면 이제 묵은지 김치 있죠? 그걸로 해서 이렇게 한 번씩 해 먹으면 굉장히 맛있답니다. 먹어본 소감들 말씀하세요. 어떤가요?
요새는 만두피가 편하게 나와서 쫀득쫀득 더 맛있어. 편하게 나왔잖아, 만두피.
저요? 구워 먹고 쪄 먹고 삶아 먹고 끓여 먹고 참 맛있습니다.
<laughs> 부어 먹고 튀어
요새는 얼마나 편해. 만두피가 딱 맞아서.
맞아요. 이렇게 피가 예전에는 얘가 밀어서 해 먹었었어요. 막내가. 얘는 손으로 하는 거 이런 건 솜씨가 끝내줘요. 가방도 짜주고 하여튼 저기도 한번 제가 이렇게 지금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지만 이따가 얘가 가게 하면서 다육이도 예쁘게 키우고 있거든요. 나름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 들었다 나갔다.
나름? <laughs>
들어갔다 나갔다 여기서 가게에서 하면서도 진짜 키우고 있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금. 아, 너무 이뻐요. 이따가 찌는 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이따 2탄 올려.
이따가 2탄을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제가 한번 저쪽에 가볼게요.
집 이쁜 건 집에 다 있는데 다 여기.
<laughs> 우선 여기 가게 치니까. 이거 봐요. 가게도 지금 엄청 복잡하게. 이거 봐요. 아우, 이거 봐요. 얼마나 예쁜지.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싱그럽고 초록초록. 진짜 잘 자래. 하와시아가 이런 데서 키우기는 진짜 딱인 것 같아요. 화분도 이렇게 제가 만드는 거, 제가 막내가 만드는 거, 라꾸 화분에다 이렇게 예쁘게, 정말 예쁘게. 아, 얼마나 이뻐요. 통통하니 반질반질하고. 그죠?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래서, 어우, 얘도 있었구나. 아우, 벽어연. 제가 갈게요.
아, 복잡하게 가게에서도 이렇게 잘 키우고 있어요. 저 위에까지 세상에 이거를 들였다 나갔다 그냥 얼마나 하는지 애쓰는지, 그러니까 애들이 그걸 아는지 그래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이거 봐요. 얼마나 이뻐요. 아우 세상에나. 이거 봐. 그죠? 물도 나름 그래도 들고 얼마나 수고가 많은지. 이거 봐. 어머 귀여워라. 세상에 뭐가 이렇게 자구가 나왔어요. 위에라서 제가 키가 작은가? 이쁘네요. 이거 봐요. 손톱 날 세운 거 있나 봐요. <laughs> 애들이. 가게 하면서도 요즘 같은 때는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없어도 참 힘들죠. 손님이 참 많았었는데. 아유, 얘도 지금 꽃을 필라 카랑코에도. 오, 얘도 봐요. 얘가 어머머 꽃대 올라와요. 어머 이게 어머 세상에. 핑크픽타가 꽃대 올라와요. 얘 이제 꽃 피면 부비부비해서 씹어도 될 것 같아요. 아우 잘 키우고 있어요. 마릴린도 그렇고 어머 어머 너무 잘 키웠어요. 그죠? 세상에 아우 이거 봐요. 얼마나 이쁜지. 슈퍼 엘레강스인데 세상에 이렇게 예뻐요. 헬리아도 그렇고 룬데리도 봐요. 색상 좀 귀요미 마왕 <laughs> 너무 귀엽죠? 토멘토사는 못 자랐다 이렇게 싹둑 했는데 조그맣게 나온 거 봐요. 댕강 해버렸는데 세상에 조그맣게 귀엽게 나온 거 봐요. 너무 귀엽죠? 털이 보송보송한 것이 아유 세상에나.
나는 빵빵한 게 또 터질까봐 무서운데 빵빵한 거 잘 먹네.
이 코너도 이렇게 여기 있고요. 어우 이거 장미화보다 풍성하게 있어요. 이제 이따가 다시 한번 저 만두 쪄서 해놓으면 그때 한번 또 다시 올려드릴게요. 예, 좋은 날, 웃는 날 되세요. 수니다육이었습니다.